반갑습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을 만점으로 안내해드릴 역사 이야기꾼 사기꾼 최영욱입니다. 자, 오늘 할 부분은 어떤 부분을 할 것이냐. 여러분들, 강화도 조약 이후에 우리가 바로 전 시간에 강화도 조약을 얘기를 했었죠. 강화도 조약 이후에 일본 외에도 여러 나라들한테 문을 열어주게 돼요. 일본과의 수교는 여러분들 강화도 조약은 마지막이 아니었어요. 이건 시작일 뿐이에요. 그렇다면 어떤 나라들하고 수교를 맺었었는지, 이런 특징들이 어떻게 나타나는지 여러분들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일 먼저 나오는 거 여러분들 어느 나라가 되냐면 미국하고 수교를 하게 돼요. 미국하고 수교를 하게 되는데 그걸 바로 무엇이라고 얘기를 하냐? 조, 미, 수호 통상조약이라고 얘기를 해요. 조미 수호 통상조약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조미 수호 통상조약 어떻게 됐냐? 이건 몇 년도가 되냐면 여러분들 1882년. 1882년이 됩니다. 자, 그런데 여기에서 나올 수 있는 단어들은 도대체 무엇이 있느냐? 일단 여러분들 조미수호 통상조약은요, 서양 국가 중에서는 최초입니다. 서양과는 최초가 돼요. 그러니까 우리나라와 최초로 근대적 조약을 맺은 나라는 일본이 되는 거고요. 서양 국가 중에서 우리나라랑 최초로 근대적 조약을 맺은 나라는 바로 미국이 되는 거예요. 자, 그런데 어떤 배경을 갖고 있느냐? 이건 여러분들 다른 게 아니라 조선 책략의 영향을 받았어요. 도대체 조선 책략이란 책이 뭐냐? 여러분들, 이 조선 책략을 써준 사람은 청나라의 황준셴이라는 인물이에요. 황준헌. 그냥 한자로 이건 황준헌이고, 자, 그냥 청나라식, 그러니까 중국식 발음으로 얘기하면 황준셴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청나라의 바로 외교관인데 얘가 제2차 수신사로 왔던, 수신사는 여러분들 다음 시간에 개화정책으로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릴 거예요. 김홍집을 일본에서 만나게 돼요. 아니, 청나라 외교관인데 왜 일본에서 활동하고 있었습니까? 아유, 이유야 간단하죠. 청나라 외교관인데 일본으로 파견된 외교관이에요. 그래서 일본에서 만났던 겁니다. 그리고 김홍집한테 이 조선책략이라는 책을 주게 돼요. 조선책략이라는 책은 도대체 무엇이냐? 우리나라가 이제 어떻게 살아남느냐를 여기서 규정을 지어주고 있습니다. 당시 우리나라 주변의 정세를 보면 러시아가 자꾸만 남하하려고 그래요. 러시아가. 그러니까 조선이란 나라는, 이 조선은 이걸 막기 위해서는 바로 이걸 막기 위해서는 누구랑 손을 잡아야 되냐? 다른 게 아니라 여러분들 친청, 청나라랑 손을 잡아라. 그 다음에 결일, 일본과 연결을 해라. 솔직히 일본은 여기서 왜 끌어들입니까? 라고 얘기하는데 이미 일본은 들어와 있었습니다. 1876년에 무엇? 강화도 조약으로 이미 들어와 있었죠. 그러니까 청나라도 생각을 한 거예요. 그냥 무엇? 일본은 인정해 줄 수밖에 없다. 그 다음에 또 하나는 바로 무엇이다? 연미. 또 하나 연결해야 될 나라가 바로 미국이다 라고 얘기를 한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서 핵심이라는 것은 미국과의 조약이에요. 왜? 일본과는 이미 조약을 맺었으니까. 그렇다면 여러분들 분명히 눈에 딱 보일 겁니다. 조선 책략의 목적은 바로 누구의 간섭을 누구의 침략을 막는다? 러시아의 남하를 막는다. 러시아의 침략을 막는다. 러시아를 견제하기 위해서 바로 미국을 끌어들이자라는 얘기예요. 그리고 여러분들 이건 너무 깊숙해서 보통 잘 안 가르쳐 드리는데 여기에는 일본에 대한 견제도 들어갑니다. 아니, 일본에 대한 견제라니 이건 또 무슨 얘기냐? 청나라가 생각을 합니다. 청나라는 우리나라에서 영향력 당연히 몇 등? 1등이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넘버 원. 그런데 2등인 나라가 일본이야. 근데 일본이 자, 강화도 조약을 맺고 나서 이 이자가 나날이 커가고 있어요. 이러다가 자칫 잘못하면 1등과 2등이 바뀔 수도 있는 거죠. 실제로 나중에 바뀌게 됩니다. 일본이 1등이 되죠. 그러다 보니까 청나라는 이걸 견제해야 될 필요가 있어요. 그랬을 때 누굴 끌어들이냐? 일본을 끌어들이자라고 아니, 일본이래. 미국을 끌어들이자라고 얘기를 한 겁니다. 왜? 일본이 가장 조금 좀 껄끄럽게 생각하는 나라가 미국이에요. 왜 미국을 껄끄럽게 생각하느냐? 일본의 문을 연 게 미국이에요. 미국이 일본을 개항을 시켰습니다. 1854년에. <coughs> 그리고 나서 솔직히 말하면 여러분들 미국은요 일본한테 먼저 부탁을 했어요. 뭐라고 하냐면 조선이란 나라가 있다라는 걸 들었는데 아이, 조선하고 좀 친해지고 싶어 이런 얘기를 했던 거죠. 그런데 어떻게 됐느냐? 여러분들 일본은요, 아유, 미국이라는 엄청 큰 나라가 야, 조선 소개팅 좀 시켜줘봐 이러니까 네 이러고서 쌩까요. 왜? 미국이 들어오는 게 싫거든. 그래서 어떻게 됐냐? 쌩 까고 있었는데 이걸 눈치를 누가 딱 친 거냐면 청이 친 겁니다. 청이 이걸 눈치를 챈 거예요. 그래갖고 어떻게 하느냐? 미국을 끌어들이기로 결정을 했죠. 그러다 보니까 이 조선책략이란 책에다가 황준시는 청나라 정부의 명령을 받고 러시아를 견제하기 위해서는 바로 누구를 끌어들여야 된다? 바로 미국을 끌어들여야 된다라고 생각을 한 거죠. 그런 내용을 여기다 담은 거죠. 이걸 바로 누가 2차 수신사였던 김홍집이 갖고 들어오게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조선 책략의 내용은 결과적으로 우리나라한테 미국을 소개시켜준 게 누구냐? 청나라라는 걸 얘기를 하는 것이고 결국 청의 중재로서 미국과 조약을 맺게 되는 거예요. 청나라 이런 걸 왜 시켜줬느냐? 이유가 있습니다. 바로 뭐 국제사회에다가 우리나라에 대한 영향력을 과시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나라에 대한 영향력을 과시하려고 한다라니 무슨 얘기냐? 여러분들 다른 거 아닙니다. 일본은 어떻게 해서든지 무엇을 청나라의 종주권, 청나라의 간섭을 없애려고 노력을 했어요. 강화도 조약 제1관 여러분들 기억나죠? 제1관이 바로 뭐였습니까? 조선은 자주의 나라이다.
그러니까 청의 간섭을 빼려고 했는데 청나라가 이거에 대한 반격을 한 겁니다. 무슨 소리? 자, 조선이란 사귀고 싶어? 조선이 그렇게 쉽게 보여? 쉬운 나라로 보여? 아니야. 너희가 쉽게 사귈 수 있는 상대가 아니야. 다만 내가 사귀라 그러면 사귄다. 바로 우리나라에 대한 영향력을 보여주는 겁니다. 우리나라에 대한 영향력을 딱 보여주는 국제사회에다가 내 허락을 받아야지만이 조선을 사귈 수 있어. 이렇게 해갖고 미국을 소개시켜줬는데 우리나라가 행동을 잘했어야 했는데 청이 사겨 그러니까 네 이럽니다. <laughs> 그러니까 우리나라가 조금 한심했던 건 사실이죠. 자, 그렇게 하게 되고 미국과 조약을 맺는데 이 조약은 여러분들 불평등 조약이에요. 아니 또 불평등 조약을 맺었어요. 아, 강화도 조약 때 얘기를 했어야 되는데 여러분들 잘 들어두십시오. 우리나라는 불평등 조약이 아니면 안 맺습니다. 젠장할. 젠장할이죠. 아니 도대체 뭐가 불평등 조약이냐? 여러분들 한번 봅시다. 여기에 들어간 게 이런 것들이 들어가게 됩니다. 첫 번째가 영사재판권. 영사재판권이 들어갑니다. 영사재판권은 다른 말로는 뭐라고도 얘기했죠? 다른 말로는 여러분들 치외법권이라고도 얘기했습니다. 이거 들어가요. 불평등 조약이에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또 하나 뭐가 들어가느냐? 최혜국대우라는 게 들어가요. 최혜국대우. 도대체 최혜국대우가 뭐냐? 이걸 이해하기 어려워하는 학생들이 있는데 여러분들 절 잘 보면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무슨 소리냐? 여러분들 말씀드릴게요. 제가 학교 다닐 때 외모 딱 보니까 여러분들 느낌이 오실까요? 때리고 다녔을 것 같습니까? 아니면 맞고 다녔을 것 같습니까? 아, 당연히 외모 보면 모르시겠어요? 맞고 다녔죠. 뭐야 웃는 학생들은. 뭔 황당한 소리야. 아, 아무 외모 보면 모르겠어요. 저는 그냥 맞고 다녔습니다. 아시겠어요? 자, 여러분하고 저하고 같은 학교 다녔는데 여러분들 학교의 짱이에요. 다른 반이겠는데 학교의 짱이야. 근데 제가 하도 맞고 다니니까 부릅니다. 야, 이 병신아 왜 그렇게 맞고 다니냐 그러니까 애들이 때리는 걸 내가 어떻게, 난 힘도 없고 이래요. 그러니까 아이 새끼, 내가 너 보호해줄게. 보호해줄 테니까 매일 음료수나 하나씩 사라. 그럼 내가 너 보호해줄게. 정말? 나 음료수 내가 너한테 매일 하나씩 사주면 나 보호해주는 거야. 알았어, 음료수 하나 사줄게 라고 했는데 한마디를 더 해요. 뭐라고 하냐. 너 나한테 잘해라. 앞으로 나한테 제일 잘해라. 그랬더니 제가 얘기를, 오, 너한테 내가 제일 잘할게 라고 약속을 했어요. 여러분들 솔직히 말하면 음료수 하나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이 제일 잘할게가 문제예요. 제일 잘할게가 도대체 무슨 문제냐? 여러분들 다른 거 아닙니다. 자, 이걸 지나가다가 우리 반 짱이 봤어요. 여러분하고 저하고는 다른 반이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우리 반 짱. 거기다가 우리 반 짱이 또 무엇이 되냐면 저하고 짝꿍이기도 해요.
저를 또 따로 부르죠. 학교장이 데리고 있을 땐 못 부르다가 따로 불러갖고 화장실에 들어갑니다. 그래갖고 머리를 툭툭 치면서 얘기하죠. 그만 때려. 가뜩이나 머리가 큰데 더 커지면 어떡해? 아우, 좀 불쌍하다. <laughs> 이렇게 하고 있는데 한마디 합니다. 야, 이 새끼야. 걔가 아무리 학교장이라도 너하고 나하고 같은 반이고 걘 딴 반이고 너하고 나하고 짝꿍인데 누구랑 더 오래 있는데 걔한테만 음료수 사주고 지랄이야. 아니야, 너한테도 잘하려고 했어. 그랬더니 얘기를 하겠죠, 여러분들이. 그래? 그럼 나한테 매일 라면 하나씩만 사라. 그럼 내가 너 반에서 보여줄까? 정말? 라면 하나씩만 사주면 나 반에서 보여주니까 내가 너한테 매일 라면 하나씩 사줄게 라고 약속을 했어요. 여러분들 질문 하나 해보죠. 일반적으로 라면이 비쌉니까? 아니면 음료수가 비쌉니까? 라면이 더 비싸죠. 그런데 아까 제가 뭐라고 약속을 했냐면 여러분하고 한 약속은 뭐라고 했냐면 제일 잘해줄게 라고 했는데 더 비싼 걸 반에 짱한테 사주기로 한 거예요. 그럼 제일 잘해주는 거 아니죠? 자동으로 라면 추가입니다. 라면 추가예요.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자, 그 다음에 자, 동네 짱도 있습니다. 자, 학교에서 맞고 다니는 애가 동네라고 짱 되겠습니까? 동네에서 또 맞죠? 그러다 보니까 동네 짱이에요. 아이 새끼, 내가 너 보호해 줄 테니까 야, PC방비나 들어. 하루 2,000원씩 한 달 6만 원. 그거 매달 1일 입금시켜 그랬더니 한 달 6만 원? 오늘 삥 뜯긴 돈이 그거보다 많어. 내가 6만 원 줄 테니까 더 동네에서 보호해줘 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렇다면 여러분들 봅시다. 일반적으로 여러분들 자, 지금 있는 동네짱은 현찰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자, 라면, 음료수, 어휴, 현찰, 라면, 음료수 중에서 최고는 뭡니까? 뭐니 뭐니 해도 머니가 짱이죠. 돈이 짱이죠. 그러다 보니까 제일 잘해준다가 또 어긋난 거죠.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 한 달 6만 원 여러분한테 또 추가해요. 최혜국 대우라는 건 바로 무엇이냐? 일명 제일 잘해준다. 무슨 얘기냐? 먼저 미국과 조약을 맺었어요. 근데 그 후에 맺은 나라한테 미국보다 더 좋은 조건을 우리나라가 제시를 해줘요. 그러면 그 조건은 자동으로 누구한테도 적용된다? 미국한테도 적용된다. 와, 그러다 보니까 와, 이거 장난 아닙니다. 최혜국대우. 그런데 잠깐만. 최혜국대우를 여러분들 지금 배웠습니다. 지금 배웠어요. 그러고 보니까 우리가 아까 했던 강화도 조약에는 없어요. 여러분들 최혜국대우에서 반드시 기억해 두십시오. 바로 무엇이냐? 최혜국대우는요, 어디에는 빠져 있다? 강화도 조약에는 이거 빠져 있어요. 없어요. 강화도 조약에는 최혜국대우 규정이 없습니다. 일본은 이거 왜 빼먹었습니까? 왜 빼먹었는지는 정확한 이유는 알려진 바가 없어요. 다만 예상을 해보면 자, 우리나라가 최초로 불평등 조약을 당한 게 강화도 조약이라고 했죠. 이게 처음이라고 그랬죠. 일본도 다른 나라를 괴롭히는 불평등 조약을 맺어본 게 그게 처음이었어요. 둘 다 처음인 두 나라가 괴롭히는 놈이나 가해자나 피해자나 둘 다 처음이었던 거지. 그러다 보니까 일본도 어디까지 맺어야 되는지 잘 몰랐던 것 같아요. 어쨌든 여러분들 조미수호 통상조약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영사재판권, 영제재판권은 뭐야? 영제가 재판한다는 얘기야? 영사재판권, 치외법권! 이거 불평등조약이고 그 다음 최혜국대우 불평등조약입니다. 자, 이런 걸 했다요. 그리고 그나마 나아진 것도 있습니다. 무엇을 하느냐? 약간이지만, 약간 역시 문제는 있지만 여러분들 관세가 처음으로 인정이 됩니다. 관세를 처음으로 인정해줘요. 자, 미국은 관세를 인정해줬어요. 여러분들 강화도 조약은 무관세였죠. 그렇게 하게 되고 또 하나는 거중조정이라는 게 여기에 들어가요. 도대체 거중조정이라는 건 뭐냐? 이 거중조정에 대해서는 여러분들 머리에다 잘 챙겨 놓으세요. 외우라는 건 아니지만 거중조정은 나중에 우리가 써먹을 때가 있습니다. 거중조정이라는 건 바로 뭐냐? 한국이나 미국이 제3국과 갈등을 빚어서 전쟁이 일어나게 되면 우리는 서로 돕자. 한국이나 미국이 위기에 빠지면 서로 돕자라고 얘기를 하는 거야. 나중에 우리나라가 써먹으려고 했지만 이건 써먹지 못합니다. 왜? 거중조정은 형식적으로 넣어준 거예요. 어쨌든 우리나라 도와준다는 말도 이 안에 들어가 있습니다. 관세와 거중조정이 들어가 있죠. 이러다 보니까 우리나라에서 이제 야 이거 뭐니? 이렇게 나올 수밖에 없죠. 왜 이렇게, 왜 이거 뭐니라고 왜 이렇게 나옵니까? 다른 거 아니에요. 우리나라가 이걸 딱 봤어요. 야 관세 있잖아. 근데 우리나라 강화도 조약에서 무엇을 하느냐? 자, 1876년 강화도 조약의 부속 조약인 무엇? 통상장정 또는 무엇? 통상장정 또는 무역규칙. 단어가 갑자기 생각이 안 나. 거기서 무관세로 했었죠. 우리나라가 한마디 합니다. 야이씨! 우리가 아무리 몰라도 그렇지 무관세라는 게 말이 돼? 해갖고 이 통상장정 또는 무역규칙을 바꾸자라고 합니다. 그래서 76년도에 맺은 걸 바꾼 83년도에 그냥 통상장정이라고도 하고요. 그냥 통상장정이라고도 얘기를 해요. 왜? 76년도 무역규칙을 무역규칙이라고 읽으면 이건 그냥 통상장정이라고 해도 되고요. 그에 비해서 76년도 무역규칙을 통상장정이라고 읽으면 이건 한번 바꾼 통상장정이라고 생각을 하면 됩니다. 그래서 솔직히 말하면 통상장정 두 번 있는 거예요. 하나는 강화도 조약 때 무역규칙이라고 불리는 첫 번째 통상장정, 그리고 두 번째는 83년 통상장정이 있는 겁니다. 여기서 우리나라가 요구를 하죠. 무엇을 요구하느냐? 관세 인정하라. 그래갖고 약간의 약정 관세가 인정이 됩니다. 그러자 일본은 뭐라고 하냐? 관세를 그래 인정해 줄게. 대신 무엇? 자, 최혜국 대우 내놔. 이?
최혜국 대우 넘겨주게 됩니다. 이거 왠지 모르게 손해본 것 같죠? 아, 손해입니다. 실제로. 손해봤습니다. 관세가 생기는 대신에 관세는 당연히 있어야 될 건데 이거를 못 받았던 거예요. 그래갖고 어떻게 됐냐? 최혜국 대우를 이거에 대한 대가로 넘겨주게 된다. 당연히 받아야 될 거 받아내면서 엄청난 걸 또 내준 거죠. 그 다음에 또 하나는 바로 무엇이 되느냐? 자, 무제한 무역도 말이 안 된다. 우리나라 쌀이 너무 많이 나가서 쌀값이 폭등하는 거 견딜 수가 없다. 그래갖고 무역 제한이 가능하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뭐라고 하냐면 우리나라 내에서 흉년이나 아니면 전염병 같은 게 돌아서 위기에 빠졌을 때는 무역 제한이 가능하다라고 이 안에다 넣어놓게 돼요. 그래갖고 쌀의 수출을 금지시킬 수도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일본은 여기에 대응해갖고 또 하나를 만들어 놨습니다. 단 무역 제한을 할 때는 한 달 전, 30일 전, 1개월 전에 통보하고 나서 통보한 1개월 후에야 무역 제한을 가할 수 있다라는 내용이 들어가 있어요. 나중에 이것 때문에 방곡령이 실패로 끝납니다. 방곡령이라는 건 나중에 여러분들한테 얘기를 할 건데 89년, 1889년, 1890년에 실시한 건데 우리나라가 함경도, 황해도 같은 데서 무역을, 그러니까 쌀과 콩의 수출을 금지시킨 거예요. 그런데 이거 실패로 돌아가고 배상금만 물어주게 됩니다. 그 무역을 금지시킬 수 있었던 이유는 바로 83년 통상장정에서 무역 제한 규칙이 들어가 있기 때문이에요. 하지만 문제는 일본 상인이 이게 발표가 되자 막 30일 동안 더 빠르게 사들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안 되겠다 싶어서 급하게 야야 스톱 했는데 일본이 한마디 하죠. 너 반칙했어. 우리가 분명히 한 달 전에 통보하라고 그랬는데 한 달이란 기간을 지키지 않았어. 그래서 어떻게 한다? 배상금 내놔갖고 배상금만 물어주게 됩니다. 그 얘기는 나중에 얘기를 할 거예요. 이런 게 있었다. 어쨌든 조미수호 통상조약의 영향으로 통상장정이 개정이 되었다. 83년 통상장정이 나타나게 되었다. 이것까지 여러분들 기억을 해 두십시오. 자, 그렇게 하고 나면 이제 나머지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그 후에 여러 나라들하고 맺게 돼요. 특히 어떤 나라가 앞장을 서게 되냐? 청나라가 중재를 해줍니다. 청나라가 중재를 해주는데 어떤 나라랑 중재를 하냐? 영국. 자, 조영 수호통상조약. 여러분들 그냥 영국이라고만 쓰겠습니다. 몇 년도에? 83년도에. 그리고 나서 또 하나는 여러분들 독일 조독, 자, 수호통상조약을 맺게 됩니다. 조독 수호통상조약, 독일 같은 경우도 다른 연도가 아니라 1883년도에 맺어요. 그런데 청의 중재, 청나라가 다른 나라는 다 소개팅을 시켜주는데 유난히 소개팅을 안 시켜주는 나라도 한 나라가 있어요. 바로 누구냐? 여러분들 청나라가 수교를 안 시켜주는 나라, 바로 어떤 나라가 있어요? 러시아예요.
왜? 아, 러시아는 북쪽에서 직접 더 빠르게 내려올까봐 러시아하고는 사귀면 안 돼 이러고 막았죠. 그러다 보니까 러시아는 1884년도에 어떻게 되냐? 직접 수교. 직접 수교? 아무도 소개팅을 안 시켜주니까 헌팅합니다. 다른 나라는 일반적으로 청나라가 중재를 해갖고 수교를 하는데 러시아만 하면 조러 수호통상조약은 러시아가 직접 수교를 하게 돼요. 그리고 나서 우리나라랑 또 만난 건 되게 빨리 만났는데 수교는 제일 늦게 한 나라가 있어요. 바로 누가 되냐면 프랑스가 됩니다. 프랑스. 프랑스는 왜 늦게 했습니까? 프랑스는 일반적으로 83년, 83년, 84년, 1882년에 미국, 그 다음에 83년에 영국, 83년에 독일, 84년에 러시아, 세계 주요 국가들이 요때쯤 다 맺는데 프랑스 혼자 86년이에요. 여러분들 국제관계에서 2년이라는 연도는 굉장히 많이 늦은 겁니다. 아니 왜 이렇게 늦게 했습니까? <laughs> 이유가 있어요. 프랑스하고 우리나라하고는 이미 만난 적이 있어요. 첫 만남이 있었는데 문제는 이 만남이 잘못된 만남이었어요. 뭐였는데? 병인양요. 흥선대원군 때 병인양요 여러분들 알고 있죠? 자, 병인양요는 아유 무엇 때문에? 천주교 포교 때문에 대판 싸웠던 거죠. 그러다 보니까 프랑스는 요구를 합니다. 무엇을? 천주교 포교, 크리스트교 포교를 인정하라. 그러니까 우리나라가 그건 절대 안 돼! 막 우기다가 86년도에 수교를 했어요. 그렇다면 프랑스랑 수교는 우리나라에서 무엇? 천주교 포교의 자유가 인정이 됐다라는 게 돼요. 그래갖고 프랑스는 천주교 문제로 수교는 늦었지만 86년도에 수교를 했다라는 얘기는 결과적으로 우리나라에서 무엇? 천주교 포교의 자유가 인정되었다. 이걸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 나오게 되는 거. 이 정도 여러분들이 보시면 주요 국가들하고 수교는 여러분들이 다 보셨습니다. 그렇다면 어떤 문제가 또 출제가 될 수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죠. 자, 보겠습니다. 문제 1. 다음 조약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 서양 국가와 최초로 수교, 정권 대신 신원과 슈펠트에 의해서 체결됐는데 이거는 여러분들 다른 게 아니라 조, 미, 수호통상조약이에요. 조미 수호통상조약. 그렇다면 여러분들 봅시다. 치외법권 맞죠? 조선 책략에 영향을 받은 거 맞죠? 일본의 알선. 에이, 일본의 알선이 아니라 누구의 알선으로? 청의 중재, 청의 알선으로 맺은 거죠. 그러니까 이건 틀렸죠. 러시아를 견제하기 위해 체결되었다. 러시아 견제라는 거 여러분들 알겠죠? 러시아 견제, 이거 맞는 얘기. 그 다음에 최혜국 대우로 인정한 불평등 조약이었다. 당연히 맞는 얘기죠. 정답이 되는 건 3번이 답이 됩니다. 여러분들 정리가 되셨어요? 자, 그리고 또 한 문제 봅니다. 바로 뭐냐? 천주교 포교 인정에 대한 갈등으로 가장 늦은 시기에 조약을 체결한 나라는 여러분들 영국, 독일, 러시아, 미국, 프랑스. 프랑스가 제일 늦게 1886년에 수교를 하게 되죠. 자, 이렇게 해갖고 일본 외에 또 다른 나라들하고 어떻게 수교를 맺었는지에 대해서 여러분들 살펴봤습니다. 이번 강의 여러분들 고생하셨고요. 다음 강좌에서 뵙도록 하죠.